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어, 오늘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을 영적 성숙을 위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본문은 어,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그리스도 그 안에서 만물을 통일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어, 계획이라는 비밀과 바로 그 계획을 이루는 전초 기지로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는 교회를 어, 만드시려는 어, 계획이라는 비밀 등 이 두 가지 어, 비밀을 알게 된 에베소 교인들의 특권에 가-, 관한 교훈에서 이제 편지의 후반부인 사 장부터 육 장까지의 그들의 책임과 실천에 관한 교훈으로 넘어가기 전에 바울이, 어, 그들이 그런 책임과 실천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토대가 될 그들의 영적 성숙을 위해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보통 하는 기도는 그 주요 내용이 간구에 있으며 그 간구도 좀 물질적이고 실질적인 것마, 것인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와, 어, 일 장 십오 절 이십삼 절에서의 바울의 기도는, 어, 에베소서 전체의 고상한 문체에 맞게, 어, 멋지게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는 것으로 시작과 끝을 맺고 있고요. 간구하는 내용 역시 매우 영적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간구와 더불어 하나님께 영광을 찬양을 돌리는 것이 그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간구의 내용이 또 영적인 것입니다. 먼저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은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땅에 있는 족속뿐만 아니라 하늘에 있는 족속에 대-, 대해서도 말씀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뿐만 아니라 하늘의 영적 존재인 천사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뜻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분에게 기도할 때 최고의 경외의 표현의 하나로서 무릎을 꿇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끝부분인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역시 매우 수려한 표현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무쪼록 우리도 이 기도문의 마지막 그처럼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의 하늘의 아버지이신 하, 그 하나님이 부어주실 것을 믿고 미리 감사하며 기쁨 가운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빕니다. 어, 오늘 그 기도문의 그 중간 부분인 어, 십육 절부터 십구 절에서는 간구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바울은 에베소 어, 교인들의 당장의 어떤 필요를 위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그들의 신앙적이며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십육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여기서는 성령의 능력이 그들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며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내주하시고 또 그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의 마음속에 풍성하게 부어져서 그들이 성숙할 수 있는 어, 토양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다고 어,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냥 사랑이라는 말만 나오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지만 로마서 오 장 오 절과 팔 장 삼십구 절 등을 보면 어, 여기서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예, 성령의 어, 능력이 우리를 강건하게 하, 그, 하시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내, 내주하신다는 어, 것은 어, 또한 그 어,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터를 어, 잡고 이렇게 우리의 그 영적 성숙의 자양분이 된다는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역시 우리의 마음과 영혼에 성령의 능력 주심과 예수님의 내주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의 공급하심의 축복을 누리며 성숙해 갈 수 있는 자들이 되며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빕니다. 두 번째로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상반절까지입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이 구절은 감히 우리의 지성으로는 다 파악할 수 없는 예수님의, 예수님의 놀랍고도 크신 사랑을 깨닫고 맛볼 것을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은 에베소서의 전체 주제와 관련하여 이 구절을 다음과 같이 해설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모든 인류를 충분히 포괄할 만큼 넓고 충분히 영원토록 지속할 만큼 길고 가장 타락한 죄인에게도 충분히 이를 만큼 깊고 그를 하늘로 충분히 높일 만큼 높다. 우리도 이런 넓고 길며 깊고 높은 예수님의 어, 사랑을 깨달으며 맛볼 수 있도록 나 자신을 위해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십구 절 하반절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런데 이 구절에 보다 정확한 번역은 하나님의 모든 충만의 경지까지 너희가 충만하기를 구하노라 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는 말씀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연 피조물일 뿐인 우리 인간이 정말로 하나님과 똑같이 온전해질 수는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능력과 지혜와 사랑 등에 있어 하나님과 같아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 영광의 상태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서나 조금, 어, 그것도 조금, 어, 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영적 성숙에 있어 그런 높은 목표를 품고, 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다른 어떤 목표보다 그런 영적 성숙을 최고의 목표로 삼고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의 기도를 통해 영적 성숙에 대해 교훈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교회에 지체된 우리 각자를 통해 예수님 안에서 만물의 회복을 가, 가져오시려는 하나님의 신비하신 계획을 아는, 아는 특권을 누리게 된 자로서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 우리 자신이 보다 성숙한 신앙인이 되게 하소서. 성령의 능력과 예수님의 내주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더욱 풍성히 부어주시옵소서. 자격 없는 우리 개인과 인류 전체에 대한 예수님의 한없이 크고 놀라우신 사랑을 맛보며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의 충만하심과 같이 우리도 능력과 지혜와 사랑이 충만하여 이 세상을 구원하고 새롭게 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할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